이슈토론 이제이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순천 신대지구 개발이익 환수 문제 다뤘는데요. 오늘 두 번째 시간으로 앞으로 어떻게 환수해야 되고 또 선월지구에 들어오는 코스트코 문제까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이야기 나누실 분 두 분 모셨, 모셨습니다. 전라남도의회 이명석 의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명석입니다.
민주당이고요. 순천시의회 이세은 의원 나오셨습니다.
네, 국민의힘 순천시의회 이세은 의원입니다.
네, 지난주에 얘기가 거의 반절도 못 들어가고 끝난 것 같아서 <laughs> 예,
예.
네.
오늘 다시 얘기를 하는데, 지난주에 많이 얘기한 게 개발 이익 환수에 관한 법률이 시행되기 전에 신대지구 개발이 됐는데 적용을 할 수 있느냐 이 문제 가지고 조금 얘기를 오래 했는데 두 분이 약간 생각이 달랐어요.
네.
그거 정리하고 그다음으로 가보죠. 누가 먼저 하실래요?
제가, 제가 먼저 할까요?
예, 예, 예.
네. 일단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법률적으로는 해당 사항은 없다.
네.
하지만은 정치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 있다라고 저는 좀 마무리를 짓고 싶습니다.
네. 그렇죠. 네. 이세은 의원은?
네, 원래는 이제 법률적으로는 네, 환수가 이제 적용이 안 되는 게 맞는데 이제 그 산자부의 유권 해석과 청래개발의 그 판례를 보면은 네, 네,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 순천시에서도 그렇게 일을 추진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판례, 그렇죠. 그 얘기하면서. 음. 음. 어쨌든 강도는 좀 두 분이 다르지만 개발 이익금 환수를 받아야 된다는 건 동의하는
네.
아, 맞습니다.
거고, 그렇죠.
네.
그, 그렇다면 이 개발이익 규모를 어떻게 산정하느냐, 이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 먼저 하셨으니까 이명석 의원부터.
어, 뭐 법률에 나와 있듯이 일단 토지 지가 상승분, 상승분을 가지고 저희가 결정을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토지, 예, 예. 네.
일단 뭐든지 법률에 기반해서 어, 보완 그 계획을 잡기 때문에 어, 저희가 토지에 대해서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예, 예.
개발 이익금이 개발 부담금을 부과할 수 있는 기준이 그렇기 때문에 토지 지가 상승분을 기준해서 어, 해야 될 것으로 이제 사료가 되고, 어, 다만 좀 일선에서 요구하시는 이제 뭐 금액 단위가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분은 앞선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이제 건축물에 대한 부분도 얘기를 했는데 이 부분은 이제 차차 저희가 이제 보완을 좀 해가고 그다음에 협의해야 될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개발이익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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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토지 지가 상승분에 관해서 어, 어떤 객관적인 기준을 마련할 것인가, 이, 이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예, 예, 예.
예, 예. 이세훈 의원. 네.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그 부분에 동의하는 부분이 있고요.
네.
이제 다만 이제 준공이 되고 난 다음에 산정을 하는 거에 대해서 그 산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또 결산이 달라질 거 아니에요.
네. 네.
결산을 해야지 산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 부분이 어떻게 된지를 봐야지만, 어, 결산이 어떻게 된지를 봐야지만 저는 좀 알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결산은 누가 하는 건데?
결산 중흥이 하겠죠.
예. 근데 이제 그 하는 과정에서 이제 중흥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명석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이게 법적으로 이제 뭐 어, 안
음. 음.
네.
된다라고 주장을 할 거고, 뭐 경자청이나 순천시 입장에서는 이런 판례가 있고 또 유권 해석이 있기 때문에 있다라고 주장을 할 거 아니에요.
음. 음. 네.
그리고 이게 어, 좀 이게 좀 산정하는 방법이 되게 복잡한 거는 이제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복잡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거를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좀 많이 다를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궁금한 산정하는 주체는 누굽니까? 먼저 지금은 우리 이세원 의원은 중흥건설 자체가 자기들이 얼마나 벌었는지 전체적으로
산정.
네.
결산을 한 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그걸 기준으로 토지 지가 상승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걸 그래서 어느 정도 규모로 개발 이익이 됐는가를 파악하는데 그럼 그 개발 이익을 최종적으로 부과할 수 있는 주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주체는 지방자치단체죠. 당연히. 네, 예.
순천시입니까? 예, 예.
지방자치단체이기 때문에 예, 순천시가 어, 부-, 개발 부담금을 부과를 시킵니다.
네. 예.
네, 근데
네.
네, 네.
이게 예. 이제 개발 부담금 같은 경우는 순천시인데 개발이익 재투자 같은 경우에는 경자청이에요.
네. 음.
그리고 예.
아, 재투자를 이제 허가하거나 재투자를 요구하는 거는 어차피 투자를 허가하는 거는 경제청이니까
네.
네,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이제 부과 주체는 순천시가 맞죠.
어. 네.
개발이익 환수법으로 제삼 조에 의하면은.
네.
그런데 이제 그 결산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좀 논란이 많을 거는 같아요.
네. 네.
네.
그럼 이 주체가 순천시라고 한다면 그럼 결국 이제 이 신대지구 개발 이익
네.
네.
환수 문제가 이제 순천 시민 전체의 어떤 공통 관심사가 좀 됐고 좀 뜨거운 문제가 됐잖아요.
음, 그렇죠.
그럼 결국 순천 시민들이 어느 정도 그러니까 순천시가 부과하는 거에 대해서 순천 시민들이 아, 그 정도 합당해 이런 것이 있어야 순천시장도 내년 지방선거를 <laughs> 바라보는 입장에서 그렇게 할 텐데 순천 시민들은 어떻게 받아들일 것 같으세요?
네.
뭐 순천 시민 얘기했으니까 순천시 의원부터.
예, 수, 순천 시민 입장에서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 그게 다시 그 이제 신대로 아니면 순천시로 다시 이렇게 환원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크시겠죠, 당연히.
예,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 <laughs> 예, 예. 음. 음.
왜냐하면 저희가 그
네.
그렇죠.
세외 수입 자체가 없기 때문에 예,
예.
음, 세입으로 잡는 거예요?
세입으로 잡죠. 네.
음. 뭐 거기엔 동의하시겠네.
아, 당연한 얘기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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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차피 이제 그 대장동 사례만 봐도 이제 물론 신대 지구에 계신 주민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그 개발 부담금이나 이런 게 개발 이익에 대한 부, 그 부과금을 통해서 얻는 수익들이 신대로만 올, 왔으면 하는 이제 바람이 있으실 거예요.
음. 네네. <laughs> 예, 예.
그런데 이제 실질적으로 방금 이세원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laughs>
순천시 세입으로.
예, 순천시 전체 세입으로 잡히기 때문에 어, 뭐 신대에도 쓸 수 있고 그다음에 순천시 전체에 좀 열악한 곳에 쓸 수도 있고 이런 상황입니다.
음. 네. 그렇죠. 이제 세입으로 잡힌 다음에 그 세입으로 한 뭐 백억이 더 들어왔다면 그 백억을 어떻게 배분을 하냐는 이제 순천시의 몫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순천시가 그거를 똑같이 나눠.
예.
그러면 이제 순천 신대지구 주민들은 조금 그런 있겠죠.
<laughs> 아무래도 불평불만이 나올 수 있죠. 예.
뭐 네. 지방선거를 앞둔 순천시장이 이제 머리를 잘 굴려야 되겠죠.
그래도 현명하게 잘 좀 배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할지를 결정 나오기 전에 지방선거가 끝날 것 같긴 한데.
근데 원래 그 부과 시기가 준공 오 개월 이내잖아요.
<laughs> 예, 예.
뭐 십이월에 준공이 되면은 오월 안에 이렇게 받아야 되는 거고 이제 법적 문제가 가게 되면은 그 부분은 이제 좀 지체가 될 것 같긴 했습니다.
예, 예. 어. 아, 그래요? 아, 이게 네. 음. 음. 받아들인 건 어쩌지만 결국 세입으로 잡혀서 예산으로 편성되기까지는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 거니까.
그러죠. 예. 예.
예, 예.
그래도 정치권에서는 이게 뜨거운 이슈는 될 것 같아요.
음.
워낙에 금액 자체가 크기 때문에.
그렇죠. 금액이 얼마냐에 가지, 가지고 그 노관규 시장을 공격하고 싶은 사람들은 적다고 계속 얘기할 거고 그렇겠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아마
그러니까 이게 근데 그 확정할 수 없는 금액이기 때문에
음.
네.
네.
이게 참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렇죠.
예.
이건 사람마다 이현령 비현령 여기 걸면 여기고 저기
이건 정답이 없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음.
예.
걸면 여기고.
근데 어찌 됐건 이거는 이제 저희가 이제 받아내야 되는 <laughs> 예 이제 금액 이제 현금, 현물 뭐 이기 때문에 예.
음. 음. 네. 근데 아까 아까 임 의원도 말씀하셨지만 이게 정치적으로 좀 풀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게 신대지구를 개발한 중흥건설이 옆에 선월지구를 개발 다시 투, 어, 투자에 대한 허가를 받아서 다시 투자해서 개발을 하고 있잖아요.
현재 네. 네.
그리고 거기에 이제 코스트코도 들어온 걸로 입점이 확정됐고 그렇기 때문에 중흥건설에서는 마냥 끝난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배째라 하기가 좀 애매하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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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다음 사업이 좀 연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부분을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잘 풀어야 된다고 예, 요구를 하는 거죠.
그렇죠. 그런 걸 정치적으로 봐요. 거기서 이제 순천시의 어떤 그 순천시장의 정치적 역량이 드러나는 것이고,
네.
근데 저는 이게 이제 정치적으로 잘 활용하면 좋은데 이거를 정치적으로 선거 이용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laughs> 지금 말씀하신 거는 그렇게 잘 끌어와서 와, 오기 위해서는 순천시 시민들이나 순천시 의원들도 좀 한 목소리가 내야 되는데 지금 시장은 무소속이고 민주당이 또 공격하고 지방선거를 앞두고 서로 공격하기 위해서 이게 하나 되지 않겠를 우려를 하시는 거죠.
예. 예. 이게 예.
음.
우선 정쟁이 됐던 이유는 뭐 다 아시다시피 우선은 뭐 지금 뭐 출, 출마하시, 출마 예정자분이 이 수익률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하고 이슈로 만들고 계시고 그리고 엊그제 저희 노관규 시장 국정감사 갔다, 갔다 왔잖아요.
음. 음. 네. 음. 예, 예.
그런데 저는 좀 이해가 안 됐던 게 왜 여수시 지역구 조계원 의원이 순천시 이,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지 만약에 그게 문제가 있다면 예, 순천시장은 감시기관이 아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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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승인, 승인해준 문체부나 아니면 경자청에다 이야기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아니, 경자청이 아니고 그 어디더라?
예. 예.
거기 아니 아무튼 이제 부처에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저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음.
그거 그 국정감사 보고요.
음.
그래갖고 저는 정말로 순천시 행감을 국회에서 조계원 의원이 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 입술 실룩실룩 거리는 거 봤어요?
네.
저도 이 얘기 진짜 많이 하고 싶은데 이 얘기를 이명석 의원이 하, 하겠다고 하면 조금 더 얘기를 하고, 근데 굳이 이, 이 얘기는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면 넘어가고.
<laughs> 예. 예, 저는 뭐 굳이 저희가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래요.
네.
예.
예.
저니까 할 수 있는 거
<laughs> 그래, 그렇죠.
네.
음.
순천에서 유일하게 저만 이야기할 수 있어요.
<laughs> 아니 아니요.
음.
이건 할 수 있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거예요.
<laughs>
예, 근데 예.
네.
오늘 주제는 그게 아니니까 예, 넘어가죠.
각자의 다 판단이 있으니까. 네.
아, 예. 다음에 이 주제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한 두 시간 이야기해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
저 너무 자존심 상해가지고.
아, 나도 나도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많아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근데 이제 어, 그러니까 그렇고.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코스트코 얘기를 했잖아요. 그 선월 지구가 이제 다시 개발될 때 좋은 호재가 코스트코가 입점이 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프랭카드 엄청 붙어 있고 그런 건데, 그러면 코스트코 문제를 좀 얘기를 해보죠.
네.
코스트코 입점 확정에 대해서 어, 각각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얘기 들어보죠.
네.
이세훈 의원부터. 예.
어, 저는 아주 유치를 환영하는 입장입니다.
예.
예. 우선은 제가 이제 뭐 의원이기 이전에 제가 이제 주부잖아요.
음. 네.
그래서 저희 지역에 사시는 뭐 제 또래 뭐 아니면 아이를 키우는 부모 아니, 아, 그 젊은 예.
음. 젊은 부부도. 어.
이제 그 살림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코스트코를 많이 이렇게 삼삼오오 모여서 많이 가가지고 대전도 많이 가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꼭 이렇게 쇼핑을 했었었거든요.
아, 그래요? 인근 부산이나 이런데. 예. 어. 아, 그래요?
예. 근데 이제 그 부분은 이제 남자분들은 잘
어.
음.
모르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삼삼오오 가서 사실은 순천의 어떠한 이런 어떠한 돈들이 다른 지역으로 많이 이렇게 사실 갔었었는데 좀 그런 것도 예방할 수 있고, 그리고 어 저는 뭐 일자리 창출도 되고, 그리고 이제 광양에 엘에프가 있잖아요.
음. 음. 네.
이제 광양 이게 저희 같은 경우가 이제 뭐 부산이나 김해 갔을 때 김해 아울렛 갔다가 거기에서 이제 다른 쇼핑몰 가고 이제 쇼핑하다가 또 하룻밤 자고 오고 그렇게 하거든요.
네. 음. 예, 예.
저는 그런 게 저희 이제 저희 순천이 광양이랑 이제 협업해서 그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음. 같이 시너지가 있을 것이다.
예, 예, 예.
음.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영, 이명석 의원께서 같은 생.
아, 예, 저도 비슷한 생각입니다.
음.
당연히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환영할 만한 일이고, 다만 이제 이런 대형 쇼핑몰이 들어옴으로써 우리 지역 상권에 미치는 영향들은 조금씩 저희가 어, 잘 찾아보고 협의를 좀 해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혹시나 어, 사이드 이펙트로 부정적인 사-, 거는 또 다시 한번 해봐야죠.
네, 예. 네.
근데 이거 얘기해보죠. 광양에 엘에프 들어올 때는 순천이 엄청 발달했었어요.
네. 반대했습니다.
그렇죠?
네.
순천 그 연향동 상가, 상가 다 망한다고.
뭐 연양 상가, 예, 마찬가지시고.
어. 코스트코는 왜 그런 게 없는 거예요? 그 실질적으로 우리 지역 소상공인과 겹치는 부분이 좀 엘에프보다는 훨씬 적은 거죠. 엘에프 아울렛보다.
거기는 의류 매장이라는 일단 그 아울렛이라는 의류 매장이 이제 딱 처음에 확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모든 그 메이커가 다 대상이었지 않습니까?
예, 예. 음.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로드샵, 그러니까 연양 상가에 있는 분들도 당연히 의뢰를 하시죠.
네.
근데 바로 직접적으로 어 다이렉트로 이제 와 닿으니까.
네. 네. 그렇죠. 똑같은 브랜드가 저쪽에 들어가는 게 있으니까.
네, 예.
예.
근데 코스트코 이- 매장 같은 경우에는 일단 대량 판매, 예.
어. 예.
소량이 아닌 대량으로 하다 보니까 그런 그 특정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저는 많이 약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뭐 외국에 있는 메이커들이 많이 들어온 것도 있겠지만은 우리나라 이제 뭐 여기 매- 의류 매장에 들어간다든지 이건 제가 아직 그 정확히 보질 못해서 잘 모르겠지만 그런 경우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임영수 의원은 코스트코가 안 가봤죠.
예, 한 번도 안 가봤습니다.
<laughs> 어.
<laughs>
맞아요? 저, 저 분석이? 예.
뭐 이제 뭐 다양하게 <laughs> 분석할 수는 있는데 어 이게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집 앞 마트만 가거든요.
예, 예. 음.
음,
음.
예. 그리고 인터넷 쇼핑하고 그러니까 순천에 홈플러스가 있고 이마트가 있, 있고 훨씬 저렴한 걸 알지만 예, 집 앞에서 시장을 보고 빨리빨리
음. 어. 그 에스에스에프인가 뭐 그, 그거 말하는 거죠?
예, 그 아니 어, 그렇
조금 큰 마트. 예, 예, 예.
예, 큰 마트에서 뭐 배달을 하거나 아니면 집 앞에 있는 마트를 이용한다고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집 앞에 있는 그 어떤 마트들이 배달이 되게 요즘 잘 돼요.
음.
갖고 전화하면 삼십 분 만에 오거든요.
음.
근데 그런 게 익숙하다 보면은 또 굳이 코스트코 가거나 뭐 뭐 이제 이제 분배를 하겠죠.
어.
어떤 종류는 코스트코에 가서 사고 어떤 거는 뭐 이마트 가서 사고 어떤 거는 집 앞에서 사고 이렇게 분배가 되는데 저는 실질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바쁜 시간 속에서 코스트코 가는 시간은 개, 저 개인적으로는 많지가 않거든요.
어. 어. 음. 네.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너무 하니까 네, 네다섯 명 주부들이 모여서 공동 구매해 갖고 서로 나누는 이런 식으로 가는 거잖아요.
예, 예. 네. 그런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그리고
예, 예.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항목이 그렇게 엘에프처럼 겹치진 않는다는 거죠.
소량으로 판, 예, 소량으로 파는 부분이 아니기
예, 예, 예.
예.
때문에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 쇼핑을 하는 스타일마다 다른 것 같아요. 예.
네.
왜냐하면 특히 뭐 이제 코스트코 같은 경우가 치즈나 아니면은 그 이렇게 뭐 고기 종류가 이제
음.
축산. 예.
싸다, 예, 그 고기 종류가 싸다고 하잖아요.
음. 예, 고기는 정, 저도 많이 들었어요.
예, 예.
고기는 참 질이 좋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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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질도 좋고 되게 저렴하다고 그렇게 들었는데.
저렴하고.
저도 이걸 오늘 방송을 준비하면서 이렇게 찾아봤더니 그
예, 예.
예.
온라인 쇼핑몰도 있더라고, 코스트코.
예, 예,
어.
근데 그 축산을 들어가 보니까 아, 킬로그램당 판매인데 금액이 저희 일산
예. 예, 예. 예.
음.
일산 여기 일, 일반적인 이제 그 마트나 이런 데하고
마트나, 어, 어, 홈플러스나 이런 데보다.
비교가 안 되게 저렴할,
두 배, 세 배 정도 차이가 나요.
아, 그
예,
예,
정도예요?
예.
어, 어.
그러니까 거기서 살 수밖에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예.
대신 이제 단위가 좀 크죠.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공동 구매를 많이 하겠다.
그러니까 크니, 크니까. 예.
예,
네, 예.
예.
맞죠.
그리고 어쨌든 긍정적 면이 좀 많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음.
근데 여러 가지 준비할 것도 있고 교통 문제도 사실 심각하거든요. 뭐 지금 사진 같은 거 한번 띄워주면 좋겠는데 이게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 날 그 김해 코스트코 들어왔던
음.
음.
전경이고 그 첫날에 그 라디오 들으신 분 나중에 유튜브로 보시면 <laughs> 사진 볼 수 있는데, 어, 첫날에 저렇게 줄 서서 사는 거예요, 저거.
음. 음음.
어.
이날 무슨 어떠한
어, 오픈
오픈,
오픈해서 예
첫날, 예, 예, 김에,
오픈 첫날.
세일을 크게 했나 보네요.
예, 예.
음.
그러니까 어떤 그러니까 저런 효과는 있는 거고, 근데 이제 계속적으로 교통 문제도 해결해야 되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 선월지구가 약간 외곽이기 때문에 순천 전체 교통에 미치지 않을 거라고 보지만 신대지구는 엄청 교통 문제가 심각해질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은 어떻게 준비해야 된다고 보세요?
네.
어.
그 순천시의회에서 그런 얘기도 좀 해요.
아니요. 지금 사실 그런 얘기를 뭐 오가지는 않고요.
예, 예, 네,
예. 근데 제가 이제 엘에프 저도 한 두 달에 한 번씩은 가는 것 같거든요.
음,
저희 아이들이 또 엘에프를 좋아하더라고요.
네,
브랜드가 많다고 해서.
예,
근데 이게 뭐 아무리 길이 넓고 주차 공간이 넓어도 어 정말로 그렇게 막 그 토요일, 일요일, 일요일 완전 피크 때 가면은 주차할 데가
예, 주차하기 어려워요.
음.
없어요. 그러니까 그게 이게 아무리 넓 상당히 크고 가는 길도 그렇게 복잡한 길이 아닌데도 그렇게 막히고 그렇게 주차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거를 뭐 완벽하게 만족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기에는 뭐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예, 엘에프는 주차장이 상당히 크거든요. 그럼에도, 어, 예, 예, 예,
그리고 뭐 주차가 그렇게 뭐 당연히 차를 막히고 뭐 그럴 거겠지만 신대지구 주민들은 아주 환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 불편을 좀
<laughs> 뭐 신대지구 주민들은 집값 오를 것 같은 생각 때문에 그러는 것 같은데.
신대 사시지 않으세요?
아 근데 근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예, 예,
교통마비 현상을 한번 채증을 해보시면
예.
예.
아마 그렇게 달갑지만은 않으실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제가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이제 실질적인 예로 우리가 그 서부권,
음, 음,
예.
서부권에서 이제 들어와 가지고 어 광양읍으로 빠지는 이제 세승 교차로가 있습니다.
네,
음.
거기서 지방도를 타고 우리가 신대를 가고 그러거든요.
네, 그렇죠.
음.
거기서 불과 한 오 분밖에 안 걸려요.
맞아요.
근데 네, 예.
엘에프 그쪽에서. 예, 예, 맞아요.
근데 문제는 거기가 그 지방도를 타고 순천 쪽으로, 그러니까 신대 방향으로 내려가는 차들이 엄청 많아요.
아. 음.
근데 고속도로에서 빠질 수가 없어요. 그 러시아워 시간에 한 번 걸리면.
음. 음.
예, 예.
그래가지고 고속도로까지 이렇게 차가 정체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부분들 빨리 좀 전남도나
어 그 그 정도예요? 음. 음.
예.
지자체도 좀 캐치를 하셔가지고, 예, 이거는 구조 개선을 좀 해야 됩니다.
이거 해야 됩니다. 예, 예.
아 그건 제가 제가 면밀히 한번
예.
음.
의원님들께 제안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신대에서도 저희 지역의 의원, 그 도의원님들 얘기를 좀 들어보면 그 나오는 출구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
음. 음.
맞아요.
개선 건의를 많이 하시거든요.
신대지구가 나오는 출구가 그렇게 훌륭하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아마 이제 선월지구가 완성이 되고 거기까지 다 이동을 같이 한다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난 좀 교통 대란이 나올 것 같아요.
예. 음.
음
그래서
예.
어.
미리미리 좀 계획을 같이 잡아서 분석을 통해서 교통 계획까지는 다 다시 한번 재검토를 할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어 그러면 엘에프 들어올 때는 엘에프에서 기부 채납을 좀 했었나요?
네.
그런 어떤 도로에 대해서는?
아니, 엘에프는 네. 우리 기존에 있던 지방도 거기 바로 안쪽에 있기 때문에 따로 도로 개설한 게 없었어요.
예. 예. 아, 그랬구나.
예. 뒤에 단지 이제 뒤에 부분들 뭐 활용하는 공간들 이런 걸 이렇게 붙여놨지 이런 도로는 따로 없습니다.
예, 예, 예. 음. 아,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면밀히 알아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그 저희도 엘에프 광양읍 쪽에서 엘에프 가는 방향으로 보면 그 두 곳으로 들어가거든요.
예.
근데 한 차선 항상 막혀요.
네.
음.
좌회전해가지고 엘에프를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생각하면 아마 순천도 그런 것보다 훨씬 더 우리는 이 단순하게 이 동부역만 오는 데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네네. 네.
코스트코가 만약 입점한다
네.
어,
그러면
예.
그렇죠.
예, 경상도 그다음에 그렇죠.
맞아요. 엘에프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오게 돼 있죠.
맞아요.
예,
그럴 것
그러니까 그런 교통
예.
같아요. 예.
대책은 반드시 다시 한번 용역을 해서 검토를 하고 준비를 할 필요가
음.
그럼 이 교통 영향 평가하고 거기에 따른 도로망 확충의 주체는 순천시가 되는 거죠?
있습니다.
예.
절, 도도 됩니까?
아, 근데 지금은 현재는 경제 자유구역 내이기 때문에
예, 예.
아, 맞아. 맞
예, 예.
그다음에 예, 경제청에서 경자청에서
경자청이겠다. 예.
아, 영향평가도 그쪽에서 하는군요.
예, 해야 됩니다. 예.
어. 아, 그러면 뭐 도의원도 그 되게 요구하셔야 되네, 경자청에.
그렇죠. 예. 네, 예.
예, 예, 예.
경자청은 그 감시기관이 도잖아요.
네.
그렇죠. 예.
<laughs> 예.
경자청은 감시기관이 도니까.
예.
어.
예.
그래서 아마 이제 그 최종적으로는 지방도와의 연결, 그 다음에는 그 고속도로와의 연결 이런 부분이 꼭 필요하니까 이런
음. 네.
음.
부분들 잘 검토하도록 좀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음.
대신 이제 지자체에서는 도시계획도로하고의 연결 부분들
음. 음.
음.
반드시 좀 체크를 해야 되죠.
네. 이게 지금 선월지구에 들어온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코스트코가. 그럼 선월지구도 이 코스트코로 인해서 이제 선월지구도 주택단지가 형성이 되고 용도가 변경돼서 하는 거죠.
네, 네, 예.
그걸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중흥이 계속 하는 거고.
네.
예, 예. 그러면 아까 말씀대로 훨씬 더 개발이익 환수금을 받아내는 거는 진짜 좋을 것 같고. 예, 예.
집가 상승이 크겠죠, 아무래도.
음, 음,
음, 네. 유일하게 집값이 오른 데가 신대일 것 같아요.
아, <laughs>
음.
지금 다 떨어졌거든요, 저희 순천.
아, 그래요?
아니, <laughs> 그렇고.
예. <laughs> 너무 좋아하시.
그러면 이제 선월하고 신대 쪽이 이제 발전을 할 건데, 이거는 이제 순천시는 뭐 좋아하는 거고, 광양시나 여수시는 특히 내가 이 정기명 여수시장이라 하면 <laughs> 신대지구 때문에 <laughs> 여수 인구 막 많이 뺏겼다고 되게 걱정 많이 하시는 거죠.
네. 네, 예.
광양 도의원으로 볼 때는 이렇게 신대로 다 나중에 인구가 흡수될 것 같은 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
음. 아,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물론 이제 광양 그 대상지가 이제 광양읍 쪽이었거든요.
음,
당연히
네,
네.
이제 저희 지역구였기 때문에 왔으면 좋았겠지만은 이제 우선 결정이 이제 순천 선월로 결정이 됐고 그래서 이제 감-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 저는 교통대란부터 생각을 했어요.
네, 네, 네,
아,
음.
네, 음,
차라리 잘 됐다. 차라리 우리 쪽 막히는 것보다 순천 쪽 막혀서
어.
<laughs> 어,
그냥 <laughs> 이용하는 사람들은 약간 불편할 수 있겠지만은 우리 지역에 대한 교통 대란은 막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네.
음.
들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가끔 뭐 코스트코가 대량으로 사는 데니까 매일 오는 게 아니고 한 달에 한두 번 오는 사람은 좀 막혀도 상관없는데
네.
음.
그러니까 신대에 사는 사람이 매일 막히는 게 얼마나 짜증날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거주하신 음.
네.
음.
그거 뭐 경제청 잘 하시고 <laughs> 순천시의회 잘해서 교통대는 잘 세워주시고
예예. 네.
그러면 앞으로 최종적으로 그러면 그 코스트코 입점까지 포함해서 향후 전체적으로 우리 지역이 개발됐을 때 개발 이익 환수에 관해서 지자체나 시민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좀 해야 되는지 결론적으로 한 말씀 하시고 마치죠. 예. 오늘은 아니, 임영승 의원이 처음 시작해서 처음 하고 하시죠.
아, 네.
예.
어, 우선 이제 그 지역의 주민 입장에서는 본인 지역에 대한 개발로 인해서 벌어들인 수익이기 때문에 본인 지역으로만 왔으면 하는 바람이 제일 크실 거예요.
네. 네.
근데 대승적인 차원으로 보고 그 다음에 본인이 입주하기 전에 개발 계획을 통해서 후에 들어오신 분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 물론 지역의 현안들도 조금씩은 정리를 해야겠지만은 그 지자체에서 좀 현명하게 쓸 수 있게 의견을 좀 제시하는 정도에서 어, 저는 좀 마무리를 됐으면 좋겠습니다. 괜히 너무 서로만의 네, 싸우지 않고 그렇게 좀 아름답게 정리할 수 있도록 어, 그런 의견 개진에서 좀 마무리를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거 갖고 너무 싸우면 안 된다 이 말씀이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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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세원 의원님.
예. 뭐 이 지역구 의원님들께서 잘 뭐 제안해 주시고 예 해서 잘 분배가 뭐 되겠죠.
예.
근데 우선은 뭐 받아야지 뭐 할 수 있는 거니까.
예.
예.
그러고 저는 네.
아, 여기서 잠깐 볼게요. 순천시 내에서 금액이 어느 정도 예상치가 왔다 갔다 하는 금액 범위가 있어요?
네. 아니 그 부분은 아직 저는 들은 바는 없습니다.
아직 그 금액 구체적으로는 없어요.
예예예.
예.
왜냐하면은 이제 준공이 돼야지만 예 산정이 되는 거니까 그거는 뭐 이야기 아직 들은 건 없고요.
음. 네. 네.
저는 이번에 이제 그 이제 개발부담금이 좀 잘 마무리가 되면은 사실은 이렇게 막 투자하고 이렇게 막 개발이 되는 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사실은 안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시잖아요.
네. 음. 네. 네.
근데 이런 부분이 다시 이렇게 환원이 돼서 순천시에 이렇게 다시 이렇게 뭐 예 일로 미치게 된다면 이 부분이 좀 긍정적으로 더 생각하지 않을까.
또 좋은 음, 영향을 미치면.
예 저 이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되게 중요한 사안을 좀 정치적인 거나 선거로 이용 안 했으면 좋겠다.
네.
저는 좀 그런 바람은 있습니다.
네. 나는 오늘 조금 코스트코 얘기 나오면서 엘에프 때처럼 두 분이 좀 싸우고 그러면 좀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너무 두 분 다 점잖으셔가지고 재미가 좀 없, 방송 재미가 없었는데.
예.
<laughs> 그래서
아니 근데 논란은 항상 순천에서 먼저 꼭 말씀하셨어요.
어.
그 연향동 상가 주민들이 그때 어마어마하게 플랜카드를 또 많이 걸으셨습니다.
어.
예. 근데 순천 시민이 제일 많이 가요, 엘에프.
맞아.
<laughs>
아, 그리고 또 옛날에 순천대학교 광양
순천대학교도 마찬가지고.
예.
예.
캠퍼스 또 그랬었고.
그러니까 서로 우리가 이제 경제 협력도 나왔고 그러니까 이제 다음에 상계시 통합도 가려면 서로 상생하고 서로 도와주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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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요.
그렇게 가야죠.
그래.
그러니까요. 예.
그 이렇게 여야 두 분 나와셔서 하는 것 중에 우리 프로가 제일 건설적이고 유해요.
네.
그 다른 거 김현정 뉴스 나오는 거 보면 두 분 그 그분들 싸우시는 거 보면 그래서 오늘 두 분을 제가 잘 모셨다는
예. 예.
네.
생각을 합니다. 예.
아유.
<laughs> 예.
오늘 두 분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예, 전라남도의회 이명석 의원, 순천시의회 이세원 의원과 함께했습니다.